오늘 낭송할 시는 한국 시단의 주지주의와 이미지즘을 도입한 시인 김기림의 길입니다. 길은 시에서 일반적으로 인생과 삶을 반영하는 소재로 쓰이는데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길을 걷는 것과 비슷하기 때문이지요. 김기림의 길도 화자의 삶을 의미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인생 자체를 의미한다기보다는 어떤 사건을 겪는 공간, 또 그러한 사건들로 인해 어떠한 감정을 느끼며 또 그 기억과 정서를 추억하는 공간이지요. 그럼 이 작품에서 화자가 길에서 겪었던 일과 정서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슬픈 일들이었습니다. 화자는 어린 시절 길에서 어머니의 죽음을 겪었고 또 첫사랑을 만나고 헤어지는 경험을 했지요. 이렇게 소중한 대상을 잃어버린 화자는 그 대상에 대한 그리움과 그로 인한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혼자 때도 없이 그 길을 넘어 강가로 가지만 실망과 슬픔과 외로움을 느끼며 노을에 함뿍 젖어 돌아오지요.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도 화자는 그리움의 대상을 떠올리며 기다려보지만 화자가 보는 것은 자신의 눈에서 떨어지는 눈물뿐이지요. 여러분들이 지나온 인생길에서도 많은 일들과 정서들이 녹아있을 텐데요. 오늘 작품 김기림의 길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길, 김기림. 나의 소년 시절은 은빛 바다가 엿보이는 그 긴 언덕길을 어머니의 상여와 함께 꼬부라져 돌아갔다. 내 첫사랑도 그 길 위에서 조약돌처럼 집었다가 조약돌처럼 잃어버렸다. 그래서 나는 푸른 하늘빛에 혼자 때없이 그 길을 넘어 강가로 내려갔다가도 노을에 함뿍 자줏빛으로 젖어서 돌아오곤 했다. 그 강가에는 봄이, 여름이, 가을이, 겨울이 나의 나이와 함께 여러 번 다녀갔다.
까마귀도 날아가고 두루미도 떠나간 다음에는 누런 모래둔과 그리고 어두운 내 마음이 남아서 몸서리쳤다. 그런 날은 항용 감기를 만나서 돌아와 앓았다. 할아버지도 언제 나온지를 모른다는 동구밖 그 늙은 버드나무 밑에서 나는 지금도 돌아오지 않는 어머니, 돌아오지 않는 계집애, 돌아오지 않는 이야기가 돌아올 것만 같아 멍하니 기다려본다. 그러면 어느새 어둠이 기어와서 내 뺨에 얼룩을 씻어준다.